아멘. 원사님 바쁘셔 찬양하고 또 이제 헌금위원 해야 되니까 또 <laughs> 옮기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를 가슴 아프게 하는 일들이 또 일어났죠. 인도에서 비행기가 추락해서 이백사십이 명이 사망하는 일이 일어났어요. 근데 그 뒤에 나오는 뉴스를 보니까 어떤 여자분은 십 분 늦어가지고 살았대요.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인도에 뛰어갔는데 불구하고 비행기가 떠나버렸어요. 그리고 잠시 앉아있는데 속보가 나옵니다. 비행기가 추락했다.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놀라면서 감사했겠죠. 오늘 아침에 또 뉴스가 하나 떴어요. 영국에 거주하는 남자는 삼십 대 남자인데 부인이 일주일 전에 인도에서 사망을 한 거예요. 소원이 이제 자기를 영국에 묻어달라. 그래서 와서 장례식을 하고 이제 유고를 가지고 비행기 타고 돌아가는데 그 비행기를 타고 일주일 만에 또 남편도 사망을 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면서 비행기 안에 이백사십이 명이 사망했는데 그 중에 또 한 명이 또 살아났어요. 여러분 어떤 생각하십니까? 생사화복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 이 사람은 안타까운데 왜 이 사람이 죽었냐? 이렇게 악한 사람 왜 안 죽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십니다. 우리의 코끝에 숨을 하나님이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 분만 숨 못 쉬면 다 갑니다. 아침에 잠깐 뉴스 보니까 또 제주도에 해수욕장을 아직 개장도 안 했는데 중학생이 들어가다 수영하다 빠진 거예요. 신고가 들어가가지고 구급대가 갔는데 에, 거기서 건져가지고 아무리 그 조치를 취해도 안 돌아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오 분, 십 분이 넘어버렸어요. 첨단 기술을 달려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코끝을 막아버리면 끝나는 게 인생입니다. 아무리 지금 에이아이 시대 최첨단 시대를 달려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 주신 것을 능가할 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없는 가운데서 있게 하신 하나님이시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창조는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요. 그 어떤 것도 창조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다. 우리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무소불능하시고 못하시는 이 없고, 무소부재하시고 모르시는 것이 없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무소부재하시고 안 계시는 것이 없는 하나님.
여러분, 문제가 어려움일 때마다 한번 생각해 보면 됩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고 계시죠. 뭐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지 않느냐. 남들이 나를 다 떠난 것 같아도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신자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말씀이 은혜는 되는데 나는 왜 현실, 현실에서 안 되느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 있다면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자라납니다. 그래서 예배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말씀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 속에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대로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겠다는데, 아이, 오늘 뭐라 사가랴가 아이고 내가 나이가 많고 어떻게, 어디서 많이 들었죠 옛날에. 네? 누가 하던 얘기입니까? 아브라함이 하던 얘기. 사라가 나이가 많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다면서. 근데 현실 앞에서 우리가 자꾸 이렇게 불신앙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반드시 일곱 지역 이십사만 영혼을 살리는 소망을 갖고 있는 교회입니다. 거기에 합당한 응답을 바라고 있어야 돼요. 우리 김현정 집사님이 아침 오시면서 저한테 그러셨죠. 목사님 지나가는데 교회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옆에 막 엄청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큰일 났대요. 왜? 우리 한길가는교회 때문에 다 큰일 났대요. 우리 집사님 믿음이 일이 엄청난 거예요. 보통 믿음입니까? 그래서 제가 아, 집사님 다 같이 살아야죠. <laughs> 그런 말 했습니다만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교회가 일곱 지역 살려야 돼요, 여러분. 반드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동서남북 바라봐라. 하나님 지난주에 저에게 주신 완전한 메시지 얼마나 감사합니까? 동서남북 바라봐라. 네가 보는 땅 다 주겠다. 무슨 말입니까? 다 바라보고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종과 행으로 다녀봐라. 내가 너희가 밟는 땅 다 주겠다. 무슨 말입니까? 전도하라는 얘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가 결단하고 단을 쌓고 지금 여기서 새로 시작했잖아요. 하나님이 이미 보장된 거예요. 얼마나 전 메시지 받는 막 전율이 일어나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그것 붙잡고 제가 기도했어요. 너무나 완전히 우리 메시지. 하나님 메시지를 주십니다. 하나님 메시지를 붙잡는 자를 통해서 성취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붙잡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합당한 응답을 바라보고 가는 사람. 오늘 첫 번째, 창조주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하신 분이 전능자이신데 그분이 우리 아버지이시고, 근데 전능자이시며 창조주시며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가 없다. <laughs> 골치 아픈 거죠, 그죠? 니네 하나님이 어떻게 됩니까? 내 하나님이 돼야 되죠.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언약 가진 자를 아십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죠. 제사장 반열의 사가랴와 아론 지파 후손인 엘리사벳의, 거기를 통해서 나타난 나온 인물이 세례요한. 언약의 가정에서 출애굽기 이 장에 보면 모세 부모가 그러지 않습니까? 레위 남자가 레위 여자에게 장가를, 장가를 가서 낳은 아들이 누굽니까? 모세. 어떤 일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을 살려낸 사람이에요. 최고 응답받은 자입니다. 혹 자녀가 없는 부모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늦게라도 하나님 주시든지 아니면 더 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거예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하늘의 사자도 보낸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창조일을 하는 거예요. 오늘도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때도 천사가 와서 얘기했어요. 내년 이맘때 내게 아들이 있으리라. 오늘도 말하지 않습니까? 내게 아들을 줄 것이다. 문제는 뭡니까? 안 믿어지는 거예요. 안 믿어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엄청난 사실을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구원받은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셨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구원받은 상속자들을 위해서. 옛날 성경에는 후사를 위해서, 하나님 자녀들을 위해서 섬기라고 보냈다. 계시록 팔 장 삼 절 오 절 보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신다. 우리의 기도를 받아서 하나님께 올리고 또 내리는 역을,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 내년 이맘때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 있을 때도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막아버렸어요. 히스기야 왕이 불신앙하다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밤에 십팔만 오, 그 밤에 어떤 밤입니까? 기도하고 있는 그 밤에 십팔만 오천의 앗수르 군사를 천사 하나를 보내고 끝내버렸다니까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천사 하나가 와서 십팔만 오천을 다 잠재워버렸다 그랬어요. 여러분, 믿는 자에게는 악령이 아닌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그 증거로 천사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불신자는 배경이 지옥이지만 믿는 자는 천국이 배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전도하면서 원수들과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길이 뭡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면 흑암은 무너지는 거예요. 불신하게 만들고 이간하게 만들고 또 믿지 못하게 만드는 악한 영들이 박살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하면서 원수들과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뭡니까? 기도의 배경이에요. 기도의 배경. 그리고 믿음의 사람에게 주신 응답입니다. 여러분, 세례요한을 뭐라고 그랬죠? 주 앞에서 큰 자다. 주님 앞에서 큰 자가 세례요한이라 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오늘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을 받은 세례요한입니다. 십오 절에 나왔죠. 주 앞에서 큰 자가 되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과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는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가장 큰 자가 될 것이라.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가장 큰 자. 그러면서 주 앞에라는 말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한의 위대함이 대단한 사람인데 큰 자인데 그리스도의 시대가 도래하기까지만 국한되었다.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그때까지만 국한된 거예요. 그것을 세례 요한이 얼마나 잘 깨닫는지 몰라요. 나중에 이제 나옵니다만. 그러면서 그를 나실인으로 불렀다. 십오 절에 나오죠. 성경에 나실인들이 몇 명 나옵니다. 사무엘도 나실인이에요. 사무엘이 나실인으로 난 것을 우리 알지 않습니까? 사무엘도, 사무엘도 역시 부모가 낳지 못하다가 계속 기도하다가 결국 응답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무엘의 어머니가 기도할 때 깨닫고 남들에게 다 주는 아들 내게 안 줍니까가 아니라 하나님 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바꿔버린 거예요. 나실인으로 키우겠다고 맹세한 겁니다. 그 말은 한 시대를 책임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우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분명한 믿음과 소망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들은 머리도 깎지 않았어요. 그리고 특별하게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한 자가 되어요. 지금은 여러분 복음 충만하면 되지만 그때는 복음이 완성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특별하게 행동도 했어요. 특별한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완전히 구별된 삶을 살았어요. 세례요한은 광야에서 살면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사무엘이 또 나실인이잖아요. 그렇게 특별하게 행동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나실인 삼손, 삼손 알지 않습니까? 얼마나 힘, 힘센 사람의 대표하면 삼손 아닙니까? 삼손이 머리가 깎이고 난 뒤에 힘을 잃어버렸어요. 머리가 왜 깎였습니까? 깎였는데 왜 힘을 잃어버렸습니까? 머리는 언약의 상징이었거든요. 나실인. 그걸 경히 여기고 여자의 말을 듣고 그것도 기생의 말을 듣고 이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나중에 언약이 회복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완전히 블레셋 사람들을 다 처리해버렸어요. 그 거인이 바로 나실인 삼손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이 나오는데 오늘 나온 세례요한입니다. 신약성경의 광야에서 완전히 복음 전하는 인물이 나왔는데 그 인물이 바로 세례요한입니다. 이 사람이 나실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어떤 메시지를 받아야 됩니까, 여러분? 쉽게 알 수 있어요. 교사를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찬양대를 하든지 중창단을 하든지 장사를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학생들은 공부를 하든지 한 시대에 하나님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사람은 큰 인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 시대를 책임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우겠다는 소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육신적인 소망을 갖지 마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망을 가지면 육신 것은 다 따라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나실인들은 포도주를 먹지 않아.
여러분, 사실 팔레스타인 지방은 포도주는 술이라기보다는 음료수였어요. 음료수. 수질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따로 물을, 시원한 물을 마음껏 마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포도주에는 중독성이 있는 거예요. 알코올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취하게 만들고 이성을 마비시킵니다. 절제하지 못하게 하는 특징도 있어요. 그래서 나실인이 포도주를 먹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것으로도 나 자신을 지배하지 못하게 만든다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둘째, 머리가 나오지 않습니까? 머리카락을 깎지 마라. 삭도를 대지 마라. 삭도가 뭐예요? 머리에 칼을 대지 마라. 무슨 말입니까? 머리라는 건 그 사람 위에 그 사람을 다스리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여러분 구약에는, 초대교회는 전부 머리에 두건을 쓰고 예배를 드렸어요. 지금 그렇게 드리는 단체가 있죠? 천주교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증에서도 그렇게 됩니다. 완전히 율법적으로 다 끝나버렸는데 얼마나 덥겠습니까? 이 더위에 뭐 머리 다 쓰고. 그러니까 모슬렘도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전부 구약에 매여 있네요. 구약에. 나실인이 머리를 기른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명령에 절대 복종할 것을 다짐하는 의지의 표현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나실인은 죽은 시체를 만지지 않습니다. 시체 가까이 가지도 않았어요. 죽음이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죽은 사람 앞에 가지 말아야 됩니까? 죽음은 죄의 결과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어요. 그 죄에 대한 결과가 저주로 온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정하다고 말씀하신 시체를 가까이 않는 것이 나실인으로서의 당연한 태도였다는 것입니다. 나실인은 하나님과 맺은 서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 무엇으로도 그 삶이 흐트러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노력한 거예요. 거기서 그걸 지키려고 광야 가서 사는 사람이 세례요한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고백은 쉽게 하지만 우리의 삶은 그것을 따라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원하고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돼요. 하나님 그것을 지킵니다. 정말 어렸을 때 복음 가지고 알고 구원받 하나님 앞에 섰던 사람들은 하나님 다시 다 불러요. 다 부릅니다. 어느 날 불러요. 근데요, 제가 옆에서 보면요, 다 돌아오더라고요. 결국. 그 대표적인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앞에 서 있잖아요. 저도 결국 돌아왔잖아요. 서른 살에. 스물여덟에 돌아왔고, 스물여덟. 제가 모태신앙 아닙니까? 이름도 영신, 영원히 믿어야 될 사람이 떠나보니까 됩니까? 약속인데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나실인처럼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언제나 자신을 쳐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나실이라는 것은 여러분, 그 단어의 뜻을 보면 헌신한 사람, 봉헌한 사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나를 완전히 드린 사람. 내 삶이 하나님께 드려진 삶을 나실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또 누가 나오면 기도의 어머니 아버지 만난 태에서부터 세례요한은 성령의 충만을 받았다. 육 절, 구 절, 십오 절에 나오죠. 태어나기 전부터 부모님의 많은 기도를 받아야 하는 거예요. 세례요한이라니까요. 어느 정도 성령 충만을 받아버렸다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 교사, 그들의 기도는 그래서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눈물로 기도하는 부모의 기도, 눈물로 기도하는 교사의 기도가 후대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모세가 있고 사무엘이 있고 다윗이 나옵니다. 여러분, 훌륭한데 목회가 안 되는 분들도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기도의 배경이 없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정인웅 전도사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돼요. 결국 부모님들 다 돌아올 거지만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기도해 줘야 돼요. 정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사장 집안에서 부모의 기도 속에 태어난 세례 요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버지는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거기서 태어난 사람. 또 사가랴, 사가랴. 또 어머니는 아론의 자손 엘리사벳입니다. 그러니까 사, 아버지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전부 레위 지파 가정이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렇다면 복음 가졌다면 우리 이유 따지지 말아야 돼요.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돼요. 기도. 사업에 성공하고 싶으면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잔머리 부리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아유, 요즘에 사기치지 않으면 어떻게 사업에 성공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면 더 빨라요. 우리의 머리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더 빠릅니다. 우리 교회는 예배가 뭔지 아는 교회, 예배가 뭔지 아는 가정, 개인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세례 요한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처음으로 증거한 사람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보라 그랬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리고 예수님께 세례를 행했다니까요. 예수님 머리에 손을 얹고 세례를 행했다니까요. 무슨 말입니까? 인류의 죄를 대속한. 제사장들이 옛날에 어떻게 제사 지냈죠? 여러분, 양과 염소 머리에 손을 얹고 그 다음에 죽인 거예요. 그래서 불태워서 하나님께 올리, 올림으로 죄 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한 죽음이 되기 위해서 머리에 손을 제사장이 올린 것입니다. 굉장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세례 요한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는 흥하여야 되고 나는 쇠하여야. 성경 예언대로 그대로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많아지고 세례 요한을 따르는 사람은 없어져야 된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내가 살고 그리스도가 죽어요. 말이 안 되죠. 그리스도가 죽고 내가 살아났기 때문에 이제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영광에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좀 대번에 뭐라 하면 내가 그러거든요. 와봐라, 불의 종, 능력의 종. 내가 그리스도가 돼버려 잘못했네. 거기서 이단이 나오고 적그리스도가 나오는 거죠. 아무리 잘 나가고 세계에서 뭐 굉장히 막 추앙한다 할지라도 겸손히 엎드려야 하나님만 영광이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그의 신들매 풀 자격도 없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들매는 신발끈을 말합니다. 나는 그 신발끈을 풀 수 있는 자격조차도 안 된다. 그 증거를 통해서 우리는 세례요한이 얼마나 겸손한 자인지를 봐야 됩니다. 당시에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세례요한이 어느 정도 인기를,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었어요. 가장 큰 영향력을 사람들에게 미치고 있는 사람이 세례요한. 왕들조차도 함부로 못했어요. 그런데 세례요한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라고 겸손히 고백합니다. 여러분, 신발끈을 푸는 사람이 그때 그 당시에 했다니까요. 세종로 들어봤죠, 여러분? 발을 씻겨준 사람도 있었다 그러죠. 근데 신발끈을 종들이 주인의 신발끈을 풀고 매는 역할까지 했다는 거예요. 가장 비천한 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나는 그런 종 자체도 그런 자격도 안 된다. 예수님 앞에는. 얼마나 낮아지고 겸손한 자입니까? 하나님이 안 쓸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런 겸손한 자세를 갖는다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세상 사람들과 문제될 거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 우리가 섬겨버리면 됩니다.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후대에게 전달하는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주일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예배 드리는데 집중해야 돼요. 완전히 초집중해서 은혜 받고 응답받고 힘을 얻고 가야 됩니다. 치유되고 회복되고 감사 평안이 누려지고 일주일 그 힘으로 완전히 정복하는 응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만큼 중요한 것이 없어요. 세례요한의 부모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한 시대에 우리 나실인들을 만들어내야 돼요. 우리 후대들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제대로 증거하고 남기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세 번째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못 믿는 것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안 돼버렸어요. 하나님이 안 믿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존재가 안 믿어져요. 믿는다고 하는데 실제 상황과 문제, 염려, 근심이 오면 하나님 안 믿어버려요.
남편, 아내, 가족 미래가 걱정됩니까 여러분? 결국 하나님이 안 믿어진다는 증거예요. 맡겨버리세요. 염려하다가 자신이 무너집니까? 하나님 결국은 안 믿어지는 것입니다. 극한 상황 당하고 나서 하나님 찾는데 안 믿어져요. 극한 상황 당하고서 안 찾을 신앙이 어디 있습니까? 뭐가 그리 말이 있고 불평하고 의심이 많습니까? 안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텐데. 하나님 능력 안 믿어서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광야 헤매다 망한 민족이 있어요? 그 민족이 어디입니까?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모든 능력을 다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상황 앞에 다 무너져 버렸어요. 염려하고 불신앙하고. 그래서 사십 년 동안 헤매다가 여러분 일주일도 안 돼서 들어가야 할 땅을 사십 년 동안 헤매다가 들어가지도 못하고 다 죽었다는 거예요. 안 믿으면 우리 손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성취돼요. 우리가 믿거나 안 믿거나 하나님 말씀은 성취됩니다. 어째서 여러분 그리스도야 됩니까? 그리스도가 안 믿어집니까? 그러면 구원하고 상관이 없죠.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데요? 우리의 죄악을 끝내신 분이에요, 여러분. 그 하나님 만날 방황하는 우리 하나님 만날 길을 열어버렸잖아요. 계속 우리를 사단을 속이는 사탄을 박살내버립니다. 믿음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 행실로 믿는다 믿을 사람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믿었다는 것, 구원받았다는 것은 은혜 중에 최고의 은혜예요. 기적 중에 최고의 기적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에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 너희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 앞에 서면 그리스도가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리스도만 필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나는 구원받았는가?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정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일곱 지역 이십사만 영혼을 살리는 것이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입니다. 아까 서로의 말씀대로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종과 행을 다녀보면서 전도운동 해야 돼요. 내가 보이는 땅을 네게 주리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하는 우리 교회, 사업처, 가정, 후대에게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보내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기도 응답을 참으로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응답 안 받으면 헷갈려요. 힘들어요. 응답이 있어야 힘이 나잖아요. 그러려면 정체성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늘 말하는 거예요. 정체성 흔들려 버리면 다 흔들려요. 나는 누구입니까? 확실해야 됩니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세계 살릴 전도자.
그렇죠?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자, 복음을 위해 사는 자, 교회를 위해 사는 자. 그렇죠? 그것이 우리의 사는 이유예요. 뭐 어떻게 그 일을 내가 할 수 있습니까? 나는 부족하고 연약한데 성령 충만 받았어요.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왜 해야 됩니까? 당연하죠. 당연성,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으니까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응답 받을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성령 충만 우리가 받고 이 영향이 우리의 후대들에게 전달돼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봐버려야 돼요. 우리 자녀들은 복음 예배 기도로 세워야 됩니다. 세상 것으로 여러분 해야 되죠. 당연히 세계를 정복하려면. 그런데 여러분 복음 예배 기도 놓쳐버리고 세상 성공하면 죄송합니다. 말짱 도루묵. 안 돼요. 아무리 성공해도 어느 날 문제가 와버려. 지난주 메시지 지성인들. 지성인들 망해버리잖아요. 다 갖고 망하고 이루고 망하고 성공하고 망하고. 왜요? 가장 중요한 거 하나 없으니까. 우리 후대들에게 다른 거 없습니다. 이게 심겨지면 다른 게 좀 모자랄지라도 하나님이 능력으로 붙들어 사용하시고. 할렐루야. 우리 모든 한길 가는 성도님들 성령 충만받고 권능받아 자녀들 앞에 증인으로 서시기를 예수님 축원을 드립니다. 그 이전에 내, 내 자신 앞에 증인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섬기는 후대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복음에 헌신하는 후대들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거 위해서 우리는 기도를 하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앞에 무릎 꿇는 자 돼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응답받는 우리 모든 한길 가는 공동체 식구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을 받은 세례 요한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의 후대를 위해 기도하며 미래를 위해 기도하며 가장 중요한 응답받는 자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내 자신이 먼저 기도하며 응답받고 성령 충만받아 우리 후대 앞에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